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다른 나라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파리의 이달고 시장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 일 파리를 위한 선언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경제적 효율성을 이유로 생태에 대한 야심을 포기할 수 없다. 도시가 회복될수록 우리의 건강과 안전도 지켜질 수 있다. 생태는 그 어느 때보다 미래를 위한 가치의 중심에 놓일 것이다. 이달고 시장은 육 년간의 시정 계획인 파리를 위한 선언을 내놓았는데요. 파리 저녁 운행 속도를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해 사람들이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이용하도록 유도했습니다. 또 주차장 면적을 절반으로 축소해 도시 전체를 정원화하고 그 자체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디지털 광고판을 모든 공공장소에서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큰 건물보다는 숲을 조성해 식물과 야생동물의 터전을 보존하는 것. 이것이 앞으로 바뀌게 될 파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멋진 철학과 반짝거리는 비전을 가진 도시가 나오게 될까요? 파리를 위한 선언을 넘어서는 부천을 위한 선언은 언제쯤 가능할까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포함한 시민들의 관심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에 발표된 이천십구 년 유럽 전력 부문 보고서에 따르면 유럽연합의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석탄 발전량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독일의 사례를 보시면 작년 유월 총 전력 중 재생에너지 비중을 최대 오십이 퍼센트까지 늘렸고 이천삼십 년까지 발전 비중을 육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현재 전력 대비의 칠십일 퍼센트를 신재생에너지로 공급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전력 소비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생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는 발빠르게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이루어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속도가 너무나 더딥니다. 작년 우리나라의 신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은 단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걸까요?
우리나라의 지리적 조건과 기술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허무하게도 재생에너지 발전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은 우리들의 부족한 환경 철학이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재생에너지 발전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해외의 경우 시민들이 기후변화와 환경오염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파리를 위한 선언도 정치인 한 명이 일궈낸 것이 아닙니다. 시민들의 염원과 의식이 응집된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의 인식이 바뀔 차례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깨끗하고 안전하고 정의로운 세상 아닌가요? 지구의 모든 생명들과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모두는 안전하고 깨끗하고 정의로운 에너지를 희망합니다. 태양과 바람으로 움직이는 세상, 차보다는 인간이 먼저인 세상, 동물과 인간이 함께하는 세상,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